EU의 백신 수출 규제 영향으로 일본의 백신 공급 일정이 아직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국민 여러분과 접종을 준비하고 있는 지자체와 의료계에 폐를 끼쳤습니다. 일본 고노다로 행정개혁상이자 백신 접종 담당상이 2일 긴급 기자회견에서 한 말입니다. 유럽연합이 코로나 백신의 수출을 제한할 경우 일본이 큰 타격을 입을 것이란 것이었습니다. 일본은 현재까지 서방 제약사들로부터 500회분이 넘는 백신에 대한 구매 계약을 맺었다고 자랑했습니다. 이는 1억 2,600만 인구를 모두 마칠 수 있는 분량이었지만 지금 일본의 야심찬 계획은 처참하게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일본의 백신을 책임지는 고노다로가 긴급하게 기자회견을 한 것을 두고 새로운 고노담화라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일본이 이렇게 된 데는 미국 화이자가 당초 합의와 달리 백신 공급 기간을 6월에서 12월로 늦춘 것이 가장 컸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고노다로 일본 행정개혁 담당상은 2일 기자들과 만나 처음 접종하는 화이자 백신은 유럽과 미국의 제조 공장이 있고 유럽에서 생산되는 백신은 EU의 수출 투명성 메커니즘 대상이 된다. 그래서 현 시점에 백신 공급 일정이 확정되지 않았다라고 말했다고 했습니다. EU 집행위원회는 지난달 29일 제약사들이 EU 내에서 생산한 코로나19 백신을 외부로 수출할 때 회원국의 승인을 받도록 하는 수출 승인제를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유럽에선 지난달 22일 아스트라제네카가 1분기 유럽 공급 물량을 당초 계약 규모의 절반 수준으로 줄이겠다고 통보하자 난리가 났습니다. 이후 자신들도 공급을 받을 수 없으니 권역별 수출 제한 조치 목소리가 본격적으로 나오게 된 것입니다. 또한 화이자가 생산시설 확충 공사 등으로 공급 지연을 예고했고 유럽은 지금 백신 수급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일본은 백신 공급을 약속한 시점에 받기는 사실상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유럽에서는 백신 공급이 안 되자 서로 싸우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EU는 영국 제약사 아스트라제네카가 유럽 공급용 백신 물량을 줄이겠다고 통보하자 보복 조치로 영국에 대한 EU산 백신 수출 금지령 카드까지 꺼내들었습니다. 그러나 WHO 등 국제사회가 이를 백신 국수주의라고 비판하자 방침을 철회했지만 갈등의 불씨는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이탈리아도 화이자에 이어 아스트라제네카 공급이 지연되자 법적 대응을 경고하며 거세게 반발했습니다. 일본 고노다로는 이러한 상황을 보고 백신에 대한 국수주의가 강화되면 보복과 세계적인 공급 중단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한탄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일본의 해외 의존도가 높은 데다 국내 임상시험 필요성이 제기되면서 대부분의 주요국보다 늦게 백신 접종을 시작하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코백스 퍼실리티를 통해 화이자 백신을 가장 먼저 들여오고 국내에서 생산하는 아스트라제네카와 노바백스를 안정적으로 공급받게 될 예정입니다.
아스트라제네카는 인도 생산 시설 화재로 유럽 27개국 8천만 회분의 공급량이 60% 줄 것으로 예측되었지만 다행히도 한국은 국내 SK바이오사이언스가 생산하기 때문에 일정이 차질 없이 공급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장 안정적이라고 인정받는 노바백스는 아예 한국에서 기술을 이전받아 2천만 명분을 생산할 계획도 세우고 있습니다. 지난해 11월 한 언론의 헤드라인이었던 일본 3.3억 병 대 한국 제로, 코로나 확보전쟁 완패라는 말은 불과 두 달이 지나지 않아 완전하게 역전되었습니다. 일본은 백신 접종 계획에 차질을 빚으면서 도쿄올림픽도 무관중으로 치르는 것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현재 백신 접종이 가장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는 미국과 이스라엘에서는 신규 감염이 대폭 감소하고 있습니다. 영국 BBC는 1일 이스라엘에서 백신 접종이 시작된 이후 60세 이상 고령층 인구와 접종을 가장 일찍 한 지역들에서 코로나19 신규 감염이 대폭 감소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가장 먼저 접종을 받은 인구부터 신규 감염이 줄어들고 있다는 의미로 이스라엘의 국가 봉쇄 조치와 별개로 백신이 효과가 있다는 것을 시사한다고 BBC는 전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세계에서 인구 대비 백신 접종률이 가장 높아 2차 접종률이 30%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부작용 발생 비율이 0.3% 미만으로 낮게 나타났습니다. 또한 파이낸셜 타임스는 미국도 지난해 12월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시작한 이래 신규 확진자가 감소세로 돌아섰다고 보도했습니다. 지난달 20일 기준 버지니아, 메인, 사우스캐롤라이나, 뉴햄프셔 4개 주를 뺀 미국 전역에서 주간 평균 확진자 수는 전주 대비 줄어들었습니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는 코로나 확산세가 연말연시 연휴를 지난 뒤 정점을 찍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같이 백신 접종이 효력을 드러내면서 유럽에서도 하루빨리 접종수를 늘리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고, 백신 접종으로 안전한 도쿄올림픽을 꿈꿨던 일본은 공급이 늦어지는 것이 현실화되자 좌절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일본은 방역정책에서도 백신 공급에서도 한국에게 완패했다는 말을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2일 한 하버드 교수의 한 논문이 국내에서 큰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미국 하버드대의 존 마크 램지어 교수가 일본군 위안부는 성노예가 아닌 매춘부라는 내용의 논문을 발표한 것입니다. 이를 두고 한 일본 언론에서는 연구의 의의가 크다로 해석하면서 대서특필했습니다. 램지어 교수는 조선인 위안부와 일본인 위안부가 모두 공인된 매춘부이며 강제로 끌려간 성노예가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램지어 교수는 전범기업인 미쓰비시 중공업이 낸 기금으로 하버드 대학에 채용된 대표적인 친일 학자였습니다. 또한 그는 유소년 시절을 일본에서 보내 일본어와 역사에 능통하고 지난 2018년에 일본 경제와 사회를 홍보한 공로를 인정받아 일본 정부훈장인 우기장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는 일본 해사법을 전공하여 위안부 연구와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국내에서는 하버드대 교수가 어이없는 주장을 하고 나와 분노했지만 일본 미쓰비시에서 돈을 받은 일본 장학생이라는 사실에 역시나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국제적인 로비를 통해 잘못된 역사를 알리고 과거를 부정하는 일본은 최근 우리 국방부가 발간한 국방백서에 대해서 비판했습니다. 우리 국방부는 일본에 대한 비판적인 의견과 함께 이제까지 써왔던 동반자라는 표현 대신 일본은 이웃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에 일본은 즉각 공개 반발하며 주 일본 한국 대사관 무관을 불러 일본으로서는 수용할 수 없고 매우 유감이라는 뜻을 전했습니다. 일본은 특히 우리 국방백서가 독도 영유권 주장과 2018년 일본 초계기의 위협비행을 언급하며 일본을 비판한 데 대해 일방적이고 자의적인 조치에 대해 단호하고 엄중하게 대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일본은 최근까지 독도를 자신들의 땅이라고 뻔뻔하게 우기며 우리에게 위협을 가했음에도 동반자라는 표현을 기대했다는 것은 어이가 없었습니다. 한 국내 네티즌은 적국으로 표현 안 한 것이 다행이라고 여기라고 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최근 국내에서 울릉도와 독도 영유권을 입증하는 새로운 자료가 국내 최초의 백과사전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조선 중기의 문신인 권문해가 편찬한 우리나라 최초의 백과사전인 대동음 부근옥에 울릉도가 국내 지명으로 등장했습니다. 이는 그동안 일본 학계가 조선 후기부터 우리나라가 울릉도와 독도를 잇고 있었다는 주장을 반박하는 근거가 되었습니다. 일본 학계는 조선 정부의 공도정책의 결과 조선사회는 울릉도와 독도를 망각했으며 17세기 안용복과 일본의 충돌, 19세기 일본의 한반도 침략으로 인해 비로소 조선인들이 울릉도 독도를 재발견했다고 주장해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같은 주장이 거짓이었다는 것을 국내 최초 백과사전이 입증하게 되었습니다. 며칠 전 일본 포털에서 많이 읽혀진 한국발 기사가 있었습니다. 경북도의회 박용선 의원이 대마도는 한국 땅이라는 주장이 일본에 소개된 것입니다. 박용선 의원은 대마도가 우리 영토로 기록된 역사문헌은 차고도 넘친다고 주장하며 삼국지의 유지외인전에도 명시되어 있고 1832년 국제법인 공인지도인 삼국접양지도, 1865년 미국 페리제독의 일본지도, 1924년 조선 총독부 문서인 삼국통남도설 등에 엄연히 명시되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본의 역사를 왜곡하면서까지 독도에 대한 침탈 야욕을 버리지 못하는 것은 대한민국이 언젠가 대마도 반환을 주장할 것에 대비한 책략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경상도 출신인 박용선 의원은 독도를 달라는 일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마도는 우리 땅, 돌리도. 이상 쓸망이었습니다.